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진천 산골 맛집입니다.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 이게 뭔가요?
자리공입니다.
네.
자리공.
오.
자, 저희가 자리공을 갖다가 지금 올렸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시간 때도 치울 때도 없이 전화를 하시잖아요.
바쁘죠?
왜?
전화 받냐고.
예, 허리가 너무 아프신 분들이 많다는 걸 진짜 알았고, 저 빨리 올려드리고 싶은데 안 되는 이유가 있죠?
<laughs> 시기가 안 돼서.
시기가 안 돼요.
예.
얘가 지금 자리공이 어, 된서리가 와야 돼요. 된서리라는 거는 이게 다 사그러져요.
음.
이, 이 모든 이 뭐죠? 곡식들도 그렇고 이파리들이 전부 다 사그러져요.
아, 메말라야 된다는 뜻인가요?
예. 예, 아니면 쓰러져요.
어. 어, 어, 어.
완전히 쓰러져요. 이렇게 삼긴다고 그러죠. 삼겨버려요.
아,
그때 채취하는 건데 그때가 한 십일월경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얘는 지금 보면 말라 있어요. 지금 어떤 거는 싱싱하고 어떤 건 말라 있거든요.
어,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아, 여기 있다.
네, 네, 네.
어, 얘는 진짜 삐들삐들하네요, 저 애가.
예, 이거는 진짜 독이 있잖아요.
어, 네.
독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드시면 안 되잖아요. 법제를 해서 드셔야 되고, 혹시라도 사람들이 드시고 나서 몸이, 몸이 이상이 온다, 구토가 난다든지 그럴 때는 생녹두 아시죠?
어, 어, 음. 네네.
생녹두를 찧어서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 갈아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이 뿌리를 드실 때는 개고기하고는 상극이에요.
아, 아, 그래요?
개고기를 드시면 큰일 나세요. 드시지 마세요. 이게 큰일 납니다. 독초기 때문에.
네.
아셨죠? 그리고 임산부와 허약체질은 절대로 드시면 안 돼요.
예.
임산부 허리 허약체질은.
오,
그리고 이거 식혜로도, 식혜로도 뿌리 담그거든요.
네네.
식혜로도.
어,
그런데 저는 묵은지찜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등뼈찜으로.
네네네네네.
그래요. 이게 신경통, 근육통, 관절염, 뭐 민간, 민간, 민간요법에서는 그렇게 다 알려져 내려왔던 거거든요.
네.
체기가 있어도 된대요. 체기.
오, 이게요?
네, 변비, 천식, 기침, 가래에도 굉장히 좋다고 민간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 내려왔던 거예요.
음,
원래가. 예, 채취 시기는 늦가을과 그 다음에 겨울과 봄까지예요.
음, 아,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삐들삐들해지고 나서 이제 뭐, 아까 된설이라고 하셨나요?
네. 네.
그때가 되면은 이제 채취 시기가 된다 말씀이신 거죠?
네. 예, 예. 이게 쓰러져요, 이제. 이게 이제 슬슬 지금 넘어가고 있죠, 얘가 지금?
아, 음, 네네네네네.
예, 지금 얘가 이제 슬슬 넘어가고 있는데 조금 더 있으면 더, 더 이제 서리가 조금씩 오기 시작하면 완전히 넘어가요.
아,
예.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그리고 체질이 저같이 뚱뚱한 사람과 또 황태현이 같이 또 개미허리 같이 이렇게 날씬하신 분이나 이런 분들은 드시기에 흘리게 먹어야 되겠죠?
<laughs> 큰일 났네. 네. 음, 아,
다 들어가요, 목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드시는 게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하면 양을 요만큼씩 늘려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조금씩 조금씩.
요만큼 드셨는데 요만큼 넣고 등뼈찜을 했는데 괜찮았어. 그럼 다음번에 요만큼, 다음번에 요만큼, 요렇게.
음, 네네.
많이 캐다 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자주 드세요.
아. 나 네.
그러면 겨울에 드시면 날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지금은 법제를 하는 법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십일월 달에 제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 또 그때 드셔야 이 영양이 듬뿍.
네. 음. 뿌리로 영양이 간다 이거죠?
그쵸, 그쵸. 그때 가는 거예요.
음.
지금은 아직 여기에 영향이 가는 거예요.
음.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얘가 이 자꾸 밑으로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 음. 어 알겠습니다.
아셨죠? 생녹두 잊어버리지 마시고 찧어서.
네. 네. 생녹두를 준비해 놓고 계셨다가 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 드실 때 뭘 안 드시라고요?
네.
개고기.
아 개고기요?
예. 개고기 드시지 말래요.
어. 개고기 먹으면 큰일 난답니다, 고객님들.
그렇대요. 안 맞는 게 있다네요.
<laughs> 어 아유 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어 아까 허약 체질하고 임산부는 드시지 말라고 그러셨죠?
어, 그럼요.
어 예.
절대로 안 돼요.
예 절대로 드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절대로. 그리고 이 오장육부가, 오장육부가 이게 병이 있으신 분들은 안 돼요.
어.
단지 오장육부가 튼튼하신데 단지 허리만 아프신 분들, 그런 분한테만 제가 해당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아무나 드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는 십일월 달에 또 자리공을 자세하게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또, 또 좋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밴드 가족 만 명 기념으로 할 때 제가 직접 여기서 묵은지 찜을 해드릴게요. 이걸로. 만 명, 저기 뭐지, 구독자 만 명 되면 저희 밴드 가족들 초대해서 전부 다 허리 걱정 안 하게끔 해드릴게요.
오. 어우. 김 선생님 만 명들 얼마 안 남았는데요.
어, 해야죠 뭐.
<laughs> 아 알겠습니다.
몇 명 얼마 안 남았죠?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정보 이렇게 자리공에 대한 좋은, 좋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